SUN&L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산 재평가를 실시한다는 공시 때문인데요. 토지나 건물 등을 취득하게 되면은 보통 최초 취득 가격으로 장부가액에 표시해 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매년 시세가 바뀌겠지만 그때그때 재무제표에 반영할 수는 없잖아요. 어떤 기준으로 할지도 애매하고요. 근데 토지나 건물 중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시세가 엄청 오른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감정평가 기간을 재평가를 받아서 장부가액을 고치는데 그게 바로 자산 재평가입니다. 장부에는 100억이라고 적혀 있는데 1000억으로 오른 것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재평가를 시행하게 되면은 재무제표상 회사의 자산이 순식간에 증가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호재로 받아들여집니다. SUN&L 역시 여러 토지를 재평가하겠다고 하거든요. 현재 장부가액은 758억입니다. 이 자산 재평가를 시행하는 이유는 실질 가치를 반영해서 재무구조를 개선할 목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자산주들에게 이런 일들이 가끔 일어나죠. 현재 실적이 그다지 좋지 못해요. 매출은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 영업 적자가 계속 누적되고 있거든요. 작년 12월 달에 생산 중단 공시가 나왔는데 건설 관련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건설 경기가 침체되니까 건축자재 제조 사업을 그만하고 목재 유통 사업으로 전환해서 실적을 개선해 보겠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작년 3월에도 일부 사업을 중단하고 다른 사업으로 전환한다는 공시가 있었거든요. 아직 결실은 보이고 있지 않지만 실적 개선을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는 보여요. 거래량이 거의 없는 종목이었어요. 하루에 뭐 몇천만 원도 거래가 안 되던 종목이었거든요. 오늘 거래대금 60억과 함께 상한가를 갔습니다. 거래가 많이 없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생기긴 했지만 갑자기 거래량이 또 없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주의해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